오늘은 골렘의 숲자리를 공짜로 사냥하려고 한다. 물론 겹사는 아니다. 용기사를 만났다.
안녕하세요.
착한 바바리안 같다.
왜요?
한 대만 때려봐도 되나요?
네, 때려보셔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저 이거 못 잡겠죠?
아무래도요.
너무 냉정하네 시벌.
유유유유유유.
저 자리 좀 맡아주실래요? 십만 메소 드림.
네네. 근데 얼마나 있어야 해요?
라면 잠깐 끓일 거라서요. 금방 올게요.
네네.
잡을만해요?
후. 잡는데 오 분 걸리는 거면 괜찮은 거죠?
유유유.
인기쟁이네 크크.
헐, 친추까지.
누가 겹사 박으면 불러주세요. 로어로 밀어드릴게요.
감사해요. 매소 값벌었다 해.